아, 담배 냄새 그냥. 아, 무슨 또 그냥 옆에서 대기하고 있는데 그냥 담배 연기를 그냥 뽀끔뽀끔 그냥 시작하기 전까지 그냥 하죠.
아, 처음부터 왜 그러세요?
참. 아, 자, 예, 여러분들, 아우, 또 오늘 또 목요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또 찾아뵙게 됐네요. 뭐 이제 이래저래 뭐 그 좀 어, 상황들은 이제 좀 잘 아시고 이제 이러겠지만 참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이게 좀 요즘 이제 좀 조심해야 된다, 조심해야 된다 이제 좀 그렇게 항상 이제 좀 말로만 이제 이렇게 이제 좀 예 하기는 했는데 하, 역시 요즘 좀 세상이 이제 좀 하도 흉흉하고 예 이제 좀 이러다 보니까 예 저희한테 이제 예 좀 이런 일이 예 좀 생기게 된 게 이제 좀 너무 좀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제 조금 더 좀 보완해도 더욱더 이제 또 신경 쓰고 좀 저번 이제 회차 때도 중간중간에 그냥 계속 표시 안 내고 이제 좀 방송하고 하느냐고 나도 좀 되게 그렇긴 했지만 좀 오늘도 출근길에 이제 좀 드는 생각은 지금 이제 뭐 좀 당분간 뭐 아쉽게 뭐 좀 저희랑 이제 함께 못 하겠지만 이럴 때 여기 이제 좀 남아있는 저부터 해서 우리 직원들이 더욱더 또 열심히 잘 하고 있고 이제 좀 이래야 나중에 이제 좀 다 몸 잘 추스리고 돌아왔을 때도 오히려 더 마음이 좀 가볍고 이제 좀 그럴 거라 이제 좀 생각을 해서 예 어떻게 보면 저희가 더욱더 이제 그 몫까지 해서 예 더욱더 이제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좀 싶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도 이제 좀 예 그렇게 이제 좀 잘 알아주시고 방송은 또 이왕 이제 이렇게 또 하고 하는 거니까 또 화이팅 넘치게 예 또 즐겁게 예 여러분들 이제 이렇게 또 해야겠죠. 하다가 이제 또 예 또 한편으로는 또 어 드디어 예 한 명 내보냈죠. 예. 안팎으로 씨부레 압박 들어가고 쪼이고 뭐하고 하면 지가 뭐 어떻게 배겨? 예? 예, 사람이 이게 좀 냉정할 때는 냉정해야 됩니다. 당연히 뭐 저희 개인적인 정의나 뭐 동정심이나 뭐 이런 거보다는 이제 저희는 이제 광우상사 대의를 위해서 또 이렇게 또 나가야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이제 좀 음, 중간에 이제 좀 팀장급이 이제 좀 이렇게 좀 또 어, 조유정 또 실장이 또 빠진 관계로 어, 또 이렇게 보니까 또 어, 유지인 예, 차장이 오늘 이렇게 이제 또 팀장이 됐습니다.
네.
음, 좀 살짝 좀 마음이 썩 이제 좀 좋지만은 않을 것 같아요. 예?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대표님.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네.
역시 이런 마인드. 예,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좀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뭐 어떡 어떡하겠어요? 예, 팀장으로서 뭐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기회일 수 있죠.
맞습니다. 그럼요.
네, 이게 우리네 여러분들 또 광우상사 또 팀 서바이벌은 예, 또 어떻게 되고 예, 이제 이럴지 모르기 때문에 예, 오늘 어떻게 됐든 또 천이주 또, 또 팀장 또 상대로 예, 또 유진 또 항상 또 요럴 때 뭔가 하나 또 보여주는 이제 또 요런 또 친구고 이제 요러기 때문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좀 지난번까지는 이게 좀 어 제가 뭐 웃으면서 방송하기가 아주 참 힘들었잖아요.
네.
네.
그러나 이제 한 명 잘 내보냈기 때문에 <laughs> 오늘부터는 좀 직원들한테 조금 더 예, 따뜻하게 예.
대표님 표정이 엄청 밝아 보이시더라고요.
예, 좀 어, 이제 어, 여러분들도 그런 또 시기가 있어.
사랑합니다.
예, 오늘부터는 예, 이왕이면 좀 따, 따, 어, 같은 말이라도 이제 좀 따뜻하게 예, 그렇게 해서 어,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예, 조금 더 이제 더 열심히들 오늘부터 좀 예, 어, 합시다. 직급 전까지.
예, 대표님 열심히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잔선수입니다. 오늘 팀 데스매치인데 오늘 저의 소중한 비키방패가 나가버려서 졸지에 기여도 꼴찌가 되어버렸어요. 어느 팀에서 픽해주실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개인전도 아니고 팀전인데 팀에 피해 안 주고 제 몫 하나 정도는 하고 싶습니다. 내 시간 하나 따위는 도움 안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말고 지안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잔풀단 화이팅 합시다.
요번엔 너다. <laughs>
가자.
음.
대표님 오늘부터 sweet 강의 하신다고 하셨는데 sweet하게 해주세요.
네.
네.
그쵸. 예. 아니 근데 어떻게 보면 저도 요즘 항상 이제 뭔가 죄인처럼 뭔가 좀 약간 눈치 보는 것 같고 좀 이런 거 보고 있어서 아니 저도 좀 한편으로는 좀 마음이 좀 예, 안 좋고 예, 이제 그랬는데 그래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그냥 사람을 보고 믿, 믿도록 하겠습니다.
네.
풍보다는요.
오, 정말요?
음, 예.
정말요? 감사합니다.
음.
한 오 분 뒤에 바뀔 것 같은데. 네.
아, 그래도 오늘은 의상을 일부러 그렇게 입고 왔나 네? 뭔가 좀 포장지 끈을 잘 묶은 것 같네.
네?
예? 아니요, 아니 그냥 뭔가 좀 포, 어, 뭔가 선물 포장한 기분이 들어서.
선물 포장 좀 풀어보시겠어요?
예?
예?
어, 어, 이게 대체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네, 같다고 하셔서.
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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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뭔가 좀 어, 위에 예. 예. 어, 어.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대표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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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아니 좀 어, 원래 이렇게 받는 사람이 아닌데.
제가 했으면 화낼 거였잖아요.
원래 잘 받는데요.
아니 그러니까 본인 그러니까 천부장이 그랬으면은 어 원래 좀 어, 그렇게 어 약간 이제 좀 어 그런 걸 좋아하는데 원래 좀 안 그랬어요.
이장 오빠
이장님 어서 오세요. 아, 이장님 어서 오세요.
대표님이 요즘에 저한테 너무 관심이 없으셨던 거 아니고요?
예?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뭐 무슨 뭐 여기가 뭐 무슨 그럼요 무슨 사적인 감정으로 뭐
여기 직장이에요.
실력으로
이렇게 뭐 어?
아니요라고.
뭐 내가 뭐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마치 뭐 출근할 때도 아 오늘 딱 야 출근하면 오늘 도화 볼 수 있구나.
언제까지 도감해줘야 돼.
아, 신난다. 어, 오늘 아 도화 뭐 무슨 옷 입고 왔을까?
예.
뭐 그렇게 뭐 생각하고 오는 사람으로 아, 어, 나를 그렇게 하네.
카톡 차단돼 있어요.
어 참나. 어, 절대 아닙니다.
네, 알죠.
참 칠이가 어, 어떻게 보면은 뭔가 좀 상당히 좀 예, 좀 초반에 뽑힐 것 같고 이제 그러진 않은데 근데 또 요럴 때 한번 또 딱 보여줘야 그래도 이제 조금 요번 달 좀 순탄하게 요렇게 좀 좋게 잘 갈 수 있지 않나 예, 좀 싶습니다. 좀 괜히 사람 이제 좀 비교하고 좀 뭐하긴 뭐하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예전에 어 지금 조 실장 뭐 동갑이잖아요.
네.
어쩜 이렇게 복귀했을 때 달라? 예? 음.
비교하기 뭐하면 안 하면 되잖아요, 대표님.
그래도 이게 또 사람이다 보니까 예, 좀, 예, 좀 어느 정도 예, 조금 예, 좀 이렇게 해서 좀 좋은 모습 예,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요.
네.
어. 나와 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윤영서입니다.
아니 뭐 특기가 춤 노래인데 뭐 약간 뭐 그래도 뭐 치어리더 뭐 좀 했어요?
네, 치어리더 육 년 했습니다.
아하, 나랑은 좀 그쪽이랑 안 맞는데.
치어리더.
어?
전 다릅니다.
아, 나는 좀 약간 치어리더, 레이싱 모델 좀 약간 이쪽이랑은 좀 어, 사대가 잘 안 맞아요. 그때 좀 인기 좀 있었어요?
그냥 적당히
어, 뭔가 이름 좀 들어본 것 같기는 해. 어, 우리 어, 스타크도 또 어, 치어리더 이렇게 할 때 또 어, 들어보긴 했나 보네.
제가 신입이어가지고 아직 배울 게 너무 많은데 광우상사에서 좀 열심히 배우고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커서 이렇게 오게 됐고요. 어, 저는 돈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할 자신이 있습니다.
아, 돈을요?
네.
음, 그래도 뭐 저희 좀 광우상사 그래도 조금만 보셨죠?
네네.
그래도 아 여기 광우상사 이제 좀 들어오면은 아, 나도 광우상사 직원 중에 그래도 좀 누구처럼 좀 잘 되고 싶다. 약간 좀 그런 좀 직원 있을까요?
어 저는 일단 어, 하트유님
예?
어?
춤선이 너무 예뻤고요.
예?
아니 그리고 일단 아 그게 아니라 일단
아, 뭐 것 같은데.
지는 노을인데요?
지는 노을이요?
그게 아니라 이제 오래 계셨잖아요.
예.
저도 이제 크루를 처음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오래 하는 것도 정말 힘들다고 생각하는데 열심히 잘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좀 배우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이게 또 비제이가 막 이렇게 꾸준하게 오래오래 이러기가 힘들어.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예, 어떻게 보면 잘 보긴 했는 어, 한 거네요. 자, 그러면은 이제 선택의 순간 왔습니다. 어느 때보다도 팀장들이 또 현명하게 예, 또 팀원들을 또 잘 뽑고 예, 이래야 이제 또 그 팀이 또 승리로 예, 또 잘 갈 수 있고 또 팀원들을 잘 뽑아야 우리 시청자들도 엎치락뒤치락 아슬아슬하게 치열하게 그 경쟁되는 또 이런 또 맛이 있어야 예, 오늘 방송도 흥하고 예, 재밌을 수가 있겠죠. 다 뭐 유진, 천이주 어느 정도 다 계산은 다 돼 있겠죠?
네.
예, 좋습니다. 그럼 유진, 자, 첫 픽은요?
이기고 짜장 먹자 송짜장님.
예?
주사위육
던졌다.
던졌다.
어, 은수수님 지금 너무 행복하게 웃어요, 대표님.
아니 그러니까 아니 이거 오늘같이 중요한 날 이렇게 무식하게 주사위를 갖다가
던졌다뇨, 대표님.
대표님.
아니 일, 이 픽은 좀 안정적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일, 이 첫 픽부터 이렇게 도박성.
아니요, 송짜장님에겐 한계는 없습니다.
어, 자, 지금 천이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는 짜장면 말고 소고기 먹자 도분아.
예?
어.
던지신 거 아니죠? 예, 그렇게 말하시면 어떡해요.
일단은 의외의 일 픽들이 또 이렇게 나왔고, 자, 아, 또, 어, 또 천이주가 또 어떻게 보면 이 픽도 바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살짝 페이크 방송용 재미로 던졌을 거라 더, 어, 던졌을지도 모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 천이주 두 번째 픽은요?
이온이 일로 와.
와. 정배 정배.
예, 두 번째 픽이요.
한계가 또 없는 그녀 채채.
예?
아,
감사합니다.
물타기 하지 말고 설마 사람인데 뭐 벌금을 적게 낸다는 마인드라니. 막 씨발 팀장인데.
예, 뭔 소리야.
어? 어 일단은 회사를 생각하고 대의적으로 이제 이렇게 해야지. 설마요.
채채 표정 왜 그래? <laughs> 표정 왜 그래?
예, 아무튼 예, 이해가 잘 안 가긴 하지만 자 뭔가 또 다 계획이 또 있겠죠.
그리고 아까 그녀의 인사말이 아주 킹받더라고요.
천하제일 이름하여 나의 주군 천이주 부장님 사랑합니다.
예?
린스 인턴장님 일로 오세요.
예, 린스는 예.
어.
예, 린스는 예 맞죠. 어떻게 보면은 워낙에 요즘 예 페이스가 좋고 예 그렇기 때문에
이주해에 온 걸 환영합니다. 우리 노투유.
노투유. 노투유.
그래도 다시 복귀한 빠른 있을 것 같은 우리 체리. 그만 먹어.
항상 멋진 신발을 준비해 오시는 아리샤 선사 일로 오세요.
멋진 신발.
이 와중에 그나마 그쵸 아리샤.
신발 두 개 대기하겠습니다.
지옥으로 다 같이 가자.
나령 사원님.
예?
오, 저요?
어?
가왕님.
예?
어.
아니 이지연, 윤영서 여직원들도 있는데.
감사합니다.
가왕님이 더 잘 받으실 것 같아요. 예.
아, 예, 웨이터를 먼저. 아.
지안아. 열심히 해.
아, 너무 마음이 좋다.
아, 오늘 또 근데 꽤 많이. 예.
영현님 일로 오세요.
아, 윤영서.
어.
예, 윤영서로. 그냥 열심히만 해라.
오늘 페이크 뭐야?
열심히 하라고.
예, 예.
할 수 있어, 지안아.
그쵸. 픽은 윤영서.
표정 뭐야? 아, 관리 안 돼, 관리 안 돼.
실망한.
지안 선사 순수.
어, 말이 또.
<laughs> 선임 수습. 예.
네, 열심히 하라고요?
아니요, 함께 하시죠.
아, 이지안. 예.
주성.
주성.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파이팅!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주성.
이길 수 있어.
Yes, I can.
할 말이 없네.
근데 좀 유지 좀 이런 말까지 하기 뭐하지만 아직도 채채를 믿습니까?
네, 저는 아직 믿습니다. 대표님, 근데 이 픽 아니면 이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전혀 없어요.
<laughs> 그래요?
<laughs> 네.
그래도 왜 첫 번째 픽이 어떻게 보면은 좀 이온을 조금 어, 뽑는 게 어떻게 보면 정배였는데 어떻게 또 송피아를 그래도 아 그래도 한번 좀 이거는 예, 복불복 위험을 좀 감수해야 된다 이건가요?
그럼요. 이길 수 있습니다. 화이팅!
아, 이온 포텐보다 송피아가 이제 예 포텐이 한번 터지고 뭐하고 한다면은 예.
네.
그러-
제가 웃게 해드릴게요, 팀장님.
어?
역시 역시 역시.
송피아가
라고 할 뻔.
아, 박수 박수.
아,
Make it last, make it rock. Put your foot on the gas, make it last, make it rock. I'ma be the baddest that you ever done saw.
어? 어, 가왕 뒤에서 뭐해 임마? 그냥.
디스코테카 노바디.
이 포텐.
뭐야?
예?
와! 와,
천이주. 와, 오라인이 감사합니다.
십만 개 플러스.
이야.
아, 여러분들 뭐 이쪽도 뭐 애답주의보 하나 어 뜨겠지. 어?
그럼요, 대표님.
어? 또 이렇게 주서 하, 좀 내비둬라. 옆에들 먹는데.
예?
옆에 계속 막 쳐다보면서 지금 이 분위기에 뭐가 저게 넘어가나 뭐 싶어 계속 옆에서 막 이렇게 쳐다보고 그러고 있어. 그래 좀 먹을 때는 좀 어, 내비둬 내비둬 빨리 어, 잘 먹고 이제 또 힘내서 이제 이러려고 하는데.
예. 살인 눈빛 좀 내려. 네, 많이 드세요.
응? 어.
네.
음.
저부터 잘하겠습니다.
근데 좀 갑자기 이제 좀 그런 게 궁금한데 이제 이혼 이제 좀 수습해 봤을 때 옆에 그러니까 도화 요즘 보면은 무슨 생각 들어요?
네. 네?
아니 아니 솔직히요. 예.
좀 버러지 같습니다.
아. 그치, 역시 프로입니다. 예, 예, 어떻게 보면 예전 좀 잘 나가고 뭐 이랬던 시기 보면은 어, 어, 되게 좀 인기 좀 있는 이제 좀 뭐 이런 사람이구나 의식을 하고 이제 이럴 텐데 전혀 그러지 않고 버러지 같다, 한심하다, 좀 약간 예, 이제 좀 뭐 그렇다는 거겠죠.
올라오시죠?
올라 올라와.
그쵸. 에휴, 사람이 참 뭐 채채는 뭐 또 또 누가 또 폭로해?
네.
어?
아까부터 계속 안
어, 아까부터 계속 없어.
대표님 폭로라뇨, 대표님.
아니 아니 그냥 뭐 계속 자리 없길래 예, 저번 달 보는 것 같아서.
연락했습니다.
아, 아, 예. 아, 연락을 했다. 예, 좋아요.
네.
음.
역시
저번에 빕스 물어보셨는데 그거 뭐 돌린다고 아, 뭐 아웃백이었나?
음, 어, 조만간 이제 한번 학교 선생님 한번 좀 어, 인사 한번 하러 가야죠. 예.
아, 아웃백 도시락.
든든하겠다.
딱 그냥 가다마이 한번 입고 이제 어?
보디가드 데리고 가시죠, 보디가드.
어, 또 그러고 예, 어 가야지. 음. 옆에 뭐 약간 기사라고 해서 이와 같은 애들 데리고 가면 진짜 건달로 알아? 어?
오 진짜.
어, 어 그러니까 생긴 것도 그렇고 진짜.
예.
음, 어? 어, 어 잠깐 민수 왜 이화가 저러는데 왜 가슴 이러니까 침을 꼴깍 생기네?
예? 어? 아 이런 스타일.
저런 스타일 좋아하세요?
아직 좋을 때.
그럴 수 있죠.
네.
예, 어, 충분히 이해합니다.
여자입니다.
은근히 여러분들 이제 조금 뭐 여기 뭐 논현동이나 뭐 어디 뭐 이런 데 가보면은 문대들이 은근 뭐 여자친구들도 한 명씩 데리고 다니잖아. 은근 또 그런 또 스타일 또 나름 또 좋아하는 애들이 있어요. 예?
아 근데
좀 더 좀 더 풀어주세요.
음. 어?
예? 예?
예?
대표님 진짜 이런 반성이 좋아한다니까요.
맞죠. 이거 여러분들 진짜입니다. 와. 와, 단추를 하나 두 개 더 풀러달라.
얼굴이 빨개집니까? 아, 이름 어서 오세요.
이화 오빠. 한 바퀴 더.
아, 린스 쫓아가야지. 한 바퀴 더.
참 그런 거 보면은 예전에 광우상사 처음 했을 때는 그때는 거진 남녀 비율이 오 대 오였어요.
아, 맞습니다. 예.
그거는 씨발 지금 생각해보면 방송이 아니야. 어?
위장 방송.
아, 그냥 뭐 뭐 술 한 잔 먹으면 뭐 걸핏하면 사랑의 짝대기.
위장 아,
아, 그냥 여러분들 어, 그런 게 이제 좀 재밌긴 하지만 풍막이죠. 예, 아유 절대 예. 음, 뭐 오늘은 되게 이렇게 음, 유신이 있어서 그런가 안주가 다 뭐 이렇게 다
여기 아주
음, 어 그래요. 뭐 이렇게 뭐 많이 먹고 이제 음, 이런 게 좋긴 하지.
그렇게 빈 항상 제가 있는 곳만 안주가 없어요. 여기 맨날 많았는데.
음, 아 예? 어, 오늘은 왜 건배제의 타이밍이 없었냐고?
아 맞다. 아까 투 주인님이 건배사 준비.
아 그랬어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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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트유가 또 준비했다고 하면은
제가 오늘 이주회로 들어왔기 때문에 이주회로 하나 해보겠습니다.
예? 이주 뭐요?
이주회.
이주회.
아 그쵸. 어, 무슨 어, 단, 단체 뭐 해서 이주회.
이주회.
이.
이리 오세요, 오빠들.
주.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해.
해초리로 때려주세요. 하풀이요.
제가 아까 그래서 미친듯이 때렸어요.
옆에 이원 선생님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이원이 참.
저거는 여러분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이제 좀 모텔이나 이런 데서 그냥 남자랑 단둘이 술 먹을 때 술 어느 정도 취해서 음 오빠 나 좀 때려줘.
진짜 맞아요.
약간 이제 그럴 때나 써먹고 이제 하는 이제 이런 건데 물타기 하지 마. 도화가 무슨 뭘 준비해. 어? 어, 진짜 있어요?
네?
예? 예?
은근 잘하던데.
아니요, 건배사 준비는 못했는데 사행, 사행시라도 해볼까요?
어? 예? 역시 준비된 게 있구만. 어, 사행시 어렵죠?
광우상사로 한번 해볼까요?
아!
근본 있다.
너무 뜻깊다. 예, 광우상사 너무 좋죠.
광. 광우상사.
우.
우리는
상.
상상을 초월하는
사.
사기꾼.
상상을 초월하는 사기꾼. 이거는 진짜 본인 얘기다. 진짜 본인 얘기예요. 예? 상상을 초월하는 사기꾼. 하하. 아주 기발했습니다. 아, 이게 은근히 여러분들 아 원래 시청자 품 뜯고 뭐하고 하려면 진짜 반 사기꾼 돼야 돼요. 예?
대표님 사기꾼 나쁜 게 아닙니다.
아 그럼요. 아, 어, 어, 아리샤가 뭐 준비한 게 있습니까?
네, 준비한 게 있다고 하십니다.
역시 역시, 역시 아리샤. 자, 아리샤는 뭐 준비했죠?
아, 저도 광우상사로 준비.
이야! 도화가 방금 빵 터뜨렸는데 이걸 맞불을.
네.
아주 좋습니다.
광.
광우야. 우리 사귈까?
예?
상.
상.
상상만 해도
사.
사지가 떨린다 씨발.
예?
아, 예? 죄송합니다.
억가가 심하다. 예?
네.
은근히 지금 번호표 뽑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언제 헤어지냐고.
아니 대표님 드립입니다 드립. 네.
아, 참 이게 맞아? 이게?
아, 웃겼는데요, 대표님.
근데 좀 웃긴데요.
어, 아니 전혀요. 예, 전혀 좀 약간 너무 불쾌합니다.
아, 우리 도경이 어서 들어오세요.
마!
마.
뭐!
무.
리.
하기 전에
벌써요?
하기 전에
이거는 유진도 인정하시죠? 예?
네.
아무리 때려 죽여도 저도 막 이게 될까 뭐 할까 일 퍼센트의 가능성이라도 있었으면 한두 번 끌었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그냥 시간 낭비입니다. 예? 팀 서바이벌 역대급으로 조졌습니다.
와.
이런 팀전은 진짜 살아생전 처음이었어요. 예? 너무 뻔하고 당연하고 이런 어떻게 보면 수치스럽습니다. 예? 빨리 세팅해 빨리. 어, 어 빨리 올 시간 없어. 어. 나 임마 오늘 일곱 시에 웨딩 플 아니 아니 예 아니 아니에요. 어 나도 모르게 자꾸 예.
잘 다녀오세요, 대표님.
<laughs>